십이 삼 내란 사태가 발생한 지 오늘로 꼬박 한 달이 흘렀습니다. 내란 이후 수많은 고비를 이겨낸 시민들의 힘은 결국 탄핵 가결을 이끌어냈지만 체포를 앞둔 윤석열 대통령의 도를 넘은 사법부 무시는 오늘도 이어졌습니다. 지난 한 달의 기록을 영상으로 돌아봤습니다.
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저는 국회에 들어와 있고요. 아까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저는 담을 넘어서 왔는데.
얼토당토하는 계엄령 선포가 보여주듯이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유린하고 붕괴시켰습니다. 그를 더 이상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.
청년 학생들이 점점 거리로 나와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몰아내는 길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탄핵돼서 대통령이 내려오는 순간까지 시위에 참여할 예정입니다. 열받아서 끝까지 이 시위에 계속 참가할 것 같아요.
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나 자랑스럽고요. 저는 당연히 아 이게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.
법이 무력화되고 있는 사실에 정말 개탄스럽고 분노스러울 것 같습니다. 이제 더 많은 시민들이 이번 주 다음 주에 많이 나오실 거라 생각합니다.